아버지의 날이기도 한 날이죠. 혹시 아버지가 살아계신 분들은 오늘 찾아뵙거나 아니면 꼭 전화를 하셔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꼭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늘은 삼위일체의 신비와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교회 달력을 보면 바로 오늘이 성령 강림절 후 첫 번째 주일을 삼위일체 주일로 지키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달력을 보시면 9월 달부터 창조절 있죠. 9, 10, 11월 창조주 하나님, 이 세상 창조를 묵상하는 절기이고, 그 다음 12월부터 5월까지는 성자 예수님을 묵상하는 절기이죠. 12월 대림절, 성탄절, 주현절, 사순절, 부활절. 12월부터 5월까지는 성자 예수님을 묵상하는 절기이고요. 이제 마지막 6월부터 8월까지는 성령님을 묵상하는 절기가 이제 교회 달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 달력이 이제 마지막 성령 강림절을 우리가 6, 7, 8월 묵상하기 때문에 성령 강림절이 지난 첫 번째 주일 오늘을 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신앙을 한 번 더 생각하라는 의미에서 오늘 교회 달력에 의하면 성령 강림절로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이해하기 어렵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가장 아름답고 신비롭고 은혜롭고 풍성하고 기쁨이 넘치는 신앙 고백이 이 삼위일체 신앙 고백입니다. 이제 그 교회들 중에 여호와의 증인 교회를 다니는 분들은 삼위일체 그런 거 없다, 어디 성경에 삼위일체가 있냐, 이렇게 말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성경 곳곳에 삼위일체의 신앙이, 그런 고백이 성경 곳곳에 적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스크린에 파워포인트에 오늘 빠졌는데 제가 두 가지 성경을 예를 들면은요. 여러분, 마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절, 성경 있으신 분은 보셔도 되지만 안 보셔도 됩니다. 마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절, 28장 마지막 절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시기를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승천하셨는데 이 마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명령한 것을 그들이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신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마지막 장 마지막 절 13장, 고린도후서 13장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빕니다. 예배 마지막 시간의 축도가 바로 이 말씀에서 나왔습니다. 이 고린도후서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성령님은 우리에게 사귐, 친교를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자로 삼위일체라는 말은 본질은 하나이지만 세 분의 인격이 있다는 이제 그런 뜻입니다. 이제 이게 참 어렵습니다. 본질은 하나인데 세 분의 인격이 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가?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우리가 흔히 고백하듯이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보혜사 성령님, 이렇게 세 분이 우리에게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셨지만 세 분의 본질은 하나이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이 자연 현상을 보면은요, 100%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이 삼위일체와 유사한 그런 자연 현상을 우리가 많이 발견합니다. 흔한 예로 하늘에 떠 있는 태양이 있습니다. 태양. 태양이 없으면 모든 생명이 다 죽지요. 생명의 근원이 저 태양입니다. 저 태양이 하나님이다. 창조주 하나님이다. 그러면 그 태양에서 뭐가 나오지요? 빛이 나오지요. 태양이 없으면 밤만 있죠. 이렇게 해가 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낮이 있는 거죠. 태양에서 빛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빛은 우리가 주현절 고백하듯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러니까 태양은 하나님, 태양에서 나오는 빛은 예수님. 자, 그러면 성도님들, 성령님은 뭘까요? <laughs> 이제 하나님이 태양이고 태양에서 나오는 빛이 예수님이라면 성령님은 뭘까요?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 태양이 있고 태양에서 빛이 나오면 그 다음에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 뭐지요? 뜨거움이 일어나죠. 뜨거움이요. 태양이 있고 빛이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밝은 세상을 살지요. 빛이 있으면 그 빛에서는 반드시 뜨거운 열이 나오기에 추위를 막아주지 않습니까? 태양이 하나님, 그 태양에서 나오는 빛이 예수님이라면 그 태양과 빛에서 나오는 그 뜨거운 열, 그 에너지는 이제 성령님이다. 우리가 그냥 쉽게 예를 들어서 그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가정의 예를 들면 가정의 어머니는 남편 입장에서 보면 아내이고, 자녀들 입장에서 보면 어머니이고, 손주들 입장에서는 할머니이겠죠. 그런 예도 있고요. 아버지도 아내 입장에서는 아버지고, 아내 입장에서는 남편이고, 자녀들 입장에서는 아버지고, 그 아버지가 직장에 가면 직장인이 되겠죠. 뭐 이런 예도 그냥 쉽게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산속에 샘이 있습니다. 산속에 물이 나오는 옹달샘이 있습니다. 그 산속에서 끊임없이 샘물이 나오는 샘은 하나님, 그 샘에서 흘러나오는 시냇물은 예수님, 그 샘과 시냇물이 주는 생명의 능력은 성령님, 뭐 이런 예를 들 수도 있고요. 물이 100도가 돼서 끓으면 수증기가 되고 0도가 돼서 얼으면 얼음이 된다. 이런 것도 그 삼위일체를 설명할 때 흔히들 하는 이제 비유가 됩니다. 우리 피아노에서요, 저는 음악을 잘 모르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세 음절이 도, 미, 솔 아닙니까? 그게 이제 기본 화음이고 장조 아닙니까? 그 도, 미, 솔을 각각의 자기 음을 갖고 있지만 그 도, 미, 솔을 동시에 치면 가장 기본이 되는 화음이 나오지요. 그 화음에서 이제 모든 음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본질은 하나이지만 인격과 활동과 나타나는 것은 세 분으로 나타나는 신앙, 인격과 활동과 나타나는 것에 따라서 세 분으로 구분되지만 본질은 하나라는 신앙이 삼위일체 신앙입니다. 전통적으로 기독교는 성부 하나님을 주로 창조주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고요. 성자 예수님은 구세주 예수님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고, 성령 하나님은 보혜사로 고백을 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역할을 한 단어로 요약하면 창조, 구원, 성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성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창조입니다. 크리에이션, 창조. 성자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죠? 구원입니다. Salvation, 창조, 구원. 보혜사 성령님은 구원받은 우리를 우리가 다시 죄 가운데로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계속 거룩하게 살도록 우리를 옷 입혀주시고 성화해 주십니다. 계속 거룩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하시는 일은 성화, 이것은 이제 영어로 sanctification이라고 하는데요. 성부 하나님은 창조, 성자 예수님은 구원, 성령 하나님은 성화, 창조, 구원, 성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런 면을 생각해 보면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얼마나 다양하고 얼마나 풍성하고 얼마나 신비롭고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8장을 보면